제목 고백할거야. 너에게 하지 못한 말이 있어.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. 겉으로 표현 못해도 내 마음속으론 고백해야 해, 해야 해, 할 거야. 너에게 하지 못한 말이 있어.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. 겉으로 표현 못해도 내 마음속으로 고백해야 해, 해야 해, 할 거야. 지금까지 못한 말 다 던져버리고 싶지만 내 눈앞에서 계속 아른거리는 너를 그냥 지나칠 수 없어. 고백할거야, 할거야, 할거야. 이제는 내 마음을 전할래. 고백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예쁜 가로등 아래에서 나는 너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. 너에게 하지 못한 말이 있어. 가끔은 쉬고 싶어도 두근거리는 걸 멈출 수 없어. 이 마음을 감출 수 없어. 이젠 더 이상 주저하지 않을래. 고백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. 네 주위엔 항상 많은 여자들이 득실거리지. 그래서 내가 전하려는 거야. 이제 그냥 내 마음을 알아주면 좋겠어.